아니 근데 내가 옛날부터 느낀 게 있어. 진짜 옛날에는 사장님이 이제 귀엽다고 하거나 그럴 때 사실 잘 못 느꼈어. 귀엽다 했을 때 그치 귀여우시지 라는 느낌만 이렇게 그냥 귀여우신 것 같기도 하고 라는 생각을 했었어. 근데 뭔가 있잖아? 이게 옆에서 계속 지켜보니까 귀여운 모먼트들이 보여요. 이게 안 보이지 않아? 진짜 엉뚱하고 귀여운 그게 진짜 있어. 진짜 아니 어떻게 저렇게 <laughs> 귀엽게 행동하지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. 이제 점점 그게 잘 보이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사장님은 귀엽다라는 게 이제 확실히 느껴졌어. 러스트 하는데 사장님이 <laughs> 다른 사람들 말 아무것도 안 들린 채 혼자 막 돌이다 하면서 돌 캐러 가고 어 철이다 아 너무 좋다 하면서 막 혼자 막 달려가는데 그냥 뒤에 있는 사람들 그냥 다 그냥 위험한지 아닌지 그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달려가는 거 보고 그냥 5살 애긴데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런 거 보고 와 귀여운데? <laughs> 저건 애긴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. 아기 같은 면이 아직 있는 것 같아. 사장님은 귀엽다. 너도 똑같더라. <laughs>